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딤 영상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적분의 마지막 단원 속도와 거리를 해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이 이 속도와 거리에 대한 거는 사실 수학 이에서도 이미 배워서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잠시 기억을 되살려 보도록 할게요. 그냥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를 브이티라고 하면요. T가 A일 때 위치를 엑스 제로라고 하면, 다시 말하면 이건 출발점이 엑스 제로라는 이야기예요. 이때 위치 변화량을 우리는 구할 수도 있었고 위치를 구할 수도 있었고 움직인 거리를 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요거 세 가지 기억을 되살려 보도록 할게요. T가 A부터 B까지 변하는 동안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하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되냐면 A부터 B까지 그냥 속도에 대한 식을 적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시겠지만요, 여러분. 속도가요, 양수인 구간은 앞으로 달려가고요. 그 다음에 속도가 음수인 구간은 뒤로. 다시 말하면 이건 양의 방향으로 달려가는 구간, 여기는 음의 방향으로 달려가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을 우리가 적분하면요. 이 브이티가 양수인 구간도 있고 음수인 구간도 있을 텐데 양수인 구간은 적분값이 양수, 음수인 구간은 적분값도 음수가 되어서 어, 왔다 갔다 한 걸 모두 다 반영하는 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럼 위치는 어떻게 구하느냐? 위치도 간단하죠. 위치는 X는 출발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출발점에서 반드시 출발해서 위치의 변화량을 이렇게 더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출발한 점에다가 위치의 변화를 나타낸 거니까 그때 딱 X라는 시간에 도착한 위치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움직인 거리는 어떤 식으로 구했었냐면, 움직인 거리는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양의 방향으로 가든 음의 방향으로 가든 모두 다 움직인 거리니까요. 이것도 양수로 이것도 양수로 생각해야 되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움직인 거리를 구할 때는 그냥 적분하시면 안 되고 속도에 대한 식에 반드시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해야 한다는 걸 우리가 이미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바탕으로 오늘의 문제를 해결해 볼 거예요. 첫 번째 문제는 뭐가 되냐면 어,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문제랑 똑같아요. 위치랑 움직인 거리랑 이런 거 수학 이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데 대신 함수만 미적분에서 배운 새로운 함수로 바뀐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제 일 번을 한번 같이 해결해 볼게요.
자, 문제는 원점을 출발했다는 거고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건 수투에서 배운 상황과 똑같아요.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브이티가 사인 파이 t일 때, 즉 속도에 대한 식을 알려줬습니다. 그때 위치부터 구하라고 했어요. 좀 전에 쌤이랑 같이 했죠. 우리 위치 구할 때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그쵸? 출발점에다가 속도에 대한 식을 주어진 구간에서 적분한 걸 더하면 위치가 나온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발점이 원점이니까 앞에 엑스 제로가 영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더할 필요 없이 우리는 그럼 뭐만 구하면 되겠다. 그쵸? 적분만 하면 되네요. 시각 t까지의 적분이니까 우리는 영부터 t까지 브이티를 적분만 하면 위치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영부터 t까지 브이티는요. 사인 파이 t였죠. 그래서 요거를 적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인은 적분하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코사인이 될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코사인 파이 t 이렇게 되고 영부터 t까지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t부터 한번 대입해 볼까요? t 대입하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의 코사인 파이 t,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영 집어넣으면요. 코사인 영이 되는 거죠. 코사인 영은 일인데 그러면 요거까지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인데 아시다시피 우리 아래 끝 넣은 건 더해줘야 되죠. 그래서 파이분의 일을 더하시면 우리가 시각 t에서의 위치에 대한 식을 드디어 얻었습니다. 위치에 대한 식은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움직인 거리인데요. 여러분 움직인 거리 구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었죠? 그쵸? 움직인 거리는 그냥 적분하면 안 되고 반드시 절대값 함수를 적분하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즉 양의 방향으로 간 거, 음의 방향으로 간 거 모두 다 양수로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 전체 움직인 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지금 뭐라고 했냐면요. 사인 파이 t 그래프를 쌤이 그려놨어요. 사인 파이 t의 주기는 이가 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증가했다 감소하는 그래프인데 일부터 이까지의 움직인 거리를 구하래요. 다시 말하면 요 부분의 어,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는 거고요. 움직인 거리는 무조건 양수가 되어야 된다고 했었죠. 근데 요 구간은 지금 적분 함수가 음수이기 때문에 그냥 적분하면 음수 나오는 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렇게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해야 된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그럼 여러분 이거 어떤 거 계산하시면 되냐면요. 일부터 이까지 사인 파이 t의 절대값 함수를 적분하시면 되고요. 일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사인 파이 t를 적분하는 거나 마찬가지. 그쵸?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뭐가 될까요? 자, 사인은 적분하면 뭐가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는데요. 원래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는 거고 앞에 계수 보정해주는 파이분의 일 생기면서 파이분의 일 코사인 파이 t가 될 겁니다.
일부터 이까지 적분하는 거고요. 자, 그럼 위에 끝부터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그럼 코사인 이 파이가 되는데 코사인 이 파이는 일, 근데 앞에 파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위에 거 넣으면 파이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코사인 파이가 되는데 코사인 파이는 원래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파이분의 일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이 되는데 아래 끝 넣은 건 빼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이렇게 계산해서 결국 답은 파이분의 이가 되고요. 아시겠지만 움직이 거리는 계산하면 무조건 양수가 나와야 되고요. 만약에 계산했는데 양수가 아니다. 그럼 여러분이 잘못 계산하신 거니까 다시 한번 시도해 보셔야 합니다. 자, 요 앞에까지가요, 여러분. 우리가 수투에서 했던 내용의 복습처럼 함수만 바뀐 상태의 내용이었다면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의 움직인 거리 부분은요, 어, 미적분에 처음 나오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우리가 앞부분 미분에 활용해서 어떤 내용을 했었냐면 점 P라는 점이요, 곡선을 따라 움직이고 시각 T에 따라서 달라지는, 즉 X축으로도 매개 변수화 되어 있고 Y축으로도 매개 변수로 나타낼 수 있는 함수일 때 속도를 구하는 걸 우리가 미분 단원에서 이미 해봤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어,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를 이렇게 표현하면 곡선으로 만들어지고요. 그 시작하는 점 요만 여기를 P라고 두는 겁니다. 그럼 P는 x, y인데 이 P, P라는 점은요, X축 방향으로도 움직이고 Y축 방향으로도 움직이고 결국은 합쳐서 요 곡선을 따라서 움직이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렇단 얘기는 X축 방향의 속도와 Y축 방향의 속도를 각각 생각해 볼 수 있고 그거를 X축 방향으로 변화하는 속도를 dx dt, Y축 방향으로 변화하는 순간적인 속도를 dy dt로 정의를 이미 했었습니다. 자, 그때 움직인 거리 S는 어떻게 구하기로 마음을 먹은 거냐면요. 우리는 결국은 움직인 거리를 구하려면 이 곡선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 게 목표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렇게 특이한 모양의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수학자들은 이렇게 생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A라는 점에서 B라는 점으로 이렇게 곡선을 따라 움직인다고 할 때 이 길이를 직접 구할 수 없으니까 돌려서 생각한 건데요. X는 X축 방향으로 델타 X만큼 움직이고 Y는 Y축 방향으로 델타 Y만큼 움직인다고 할 때 그러면 요 점에서 요 점까지 직선의 거리는 우리가 구할 수 있죠. 그쵸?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가지고 요거의 제곱, 요거의 제곱 더한 다음에 루트 씌워서 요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로 한 거예요. 여긴 전혀 문제가 없죠. 근데 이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요, 뭐랑 가깝다는 게 알려진 거냐면요. 여기서부터 요까지 변하는 요 곡선의 길이를 델타 S라고 할 때 이 델타 S나 에이비의 길이나 결국은 이 델타 x랑 델타 y를 아주 아주 작게 줄이면, 즉 극한의 개념입니다. 이 델타 x나 델타 y를 영에 가깝게 줄이면요. 다시 말하면 요 부분을 확대해서 본다고 할 때요. 쌤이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쭉쭉쭉쭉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하면요. 여기 근처, 여기 근처에서는 요 곡선의 길이나 요 직선의 길이나 결국은 거의 비슷할 것이다 라는 생각에 도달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마음을 먹었냐면요. 수학자들이 이 델타 x를 그냥 구할 수 없으니 이 직선으로 바꿔서 계산하자라는 생각을 한 거고요. 결국 이 S의 변화량은 어, 델타 S를 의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잖아요. 이 요, 요 미분값을 어떻게 구하기로 결정했냐면 요 델타 X 대신에 요거를 이용해서 계산해 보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 길이나 요 길이가 아주 아주 작은 구간에서는 어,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요렇게 식을 변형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움직인 거리 S를 어떻게 구하기로 마음 먹었냐면요. X축 방향의 속도의 제곱, Y축 방향의 속도의 제곱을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운 거, 원래 그림상으로는 이 직선의 길이, 이 직선의 길이를 계속 적분해가지고 이 곡선의 변화량을 구하겠다라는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용적으로 약간 조금 어렵긴 한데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의 움직인 거리는 X축 방향과 Y축 방향의 각각의 속도를 어, 적분하는 개념인데요. 그걸 합치는 방향으로 어, 피타고라스 정리를 잠깐 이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한소 구간에서는 그게 동일하다는 판단하에 요렇게 나타내기로 결정을 한 거고요. 여러분은 사실 이 내용이 정확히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요 식을 외우고 계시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이제 예제 이 번을 한번 해결해 볼게요. 좀 전에 배운 내용을 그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X도 파이 t에 대한 식이고요. Y도 t에 대한 식이죠. 이때 이거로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죠. 영부터 일 사이에 움직인 거리를 구하려면 영부터 일까지 각각을 미분한 것을 제곱해서 더한 다음에 루트 씌운 걸 적분하시면 됩니다. 그럼 차근차근 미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여기 미분하려고 봤더니 식이 어떠냐면요. 두 개 다 마찬가지인데 어, 두 개의 식이 곱해져 있는 형태인 거 아시죠? 그럼 여러분 곱의 미분법 쓰시면 됩니다. dx dt 한번 구해볼게요. 자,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냅두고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코사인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요. 어, 요거 계수 나오고 마이너스 파이에 사인 파이 t 이렇게 되네요. 자, 근데 우리는 슬프게도 요거를 제곱까지 해야 되는 거 아시죠? 계산이 조금 복잡해요. 이해해 주세요. 자, 요거 제곱하면 이의 이티 제곱에 코사인 제곱에 파이 t, 그 다음에 이의 이티 제곱에 파이 제곱에 사인 제곱에 파이 t. 자, 다시 말하면 지금 이거 여러분 a 더하기 b의 제곱꼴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 지금 a제곱 b제곱 형태까지 구한 거 아시죠? 그럼 플러스 이에이비 해야 되는데, 자, 플러스 이에이비 하려면 두 배의 요거 곱하기 요거 해야 되는 거 아시죠? 계산 복잡하지만 갑니다. 마이너스 이 파이의 이의 이티 제곱에 코사인 파이 t 사인 파이 t. 오, 드디어 제곱이 끝났어요. 자, 같은 방식으로 dy dt도 구해볼게요. 자, dy dt도 구하려면 요거를 곱의 미분법으로 해결하시면 되죠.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이의 t 사인 파이 t. 그 다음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할 건데요. 사인은 미분하면 코사인이 되니까 파이의 코사인 파이 t 이렇게 됐네요. 자, 우리 이거 제, 제곱해놔야 더할 수 있겠죠? 자, 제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의 이티의 사인 제곱의 파이 t 더하기 이의 이티의 파이 제곱의 코사인 제곱의 파이 t. 자, 그 다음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요. 두 배의 이 파이 이의 이티의 코사인 파이 t 사인 파이 t 이렇게 되죠? 와, 됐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이거랑 이거를 지금 각각 구해놨어요. 그럼 여러분 이거 더해야 되는 거 아시죠? 자, 요 식에서는 뭐와 뭐를 더하면 되는 거냐면 요 식과 요 식을 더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걸 더하려고 봤더니요. 기쁘게도 사라지는 게 보여요? 요거랑 요거 뒷부분 똑같아서 사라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에 것도 지금 계산하려고 봤더니 이 파, 이, 이의 이티 제곱에 코사인 제곱의 파이 t랑 사인 제곱의 파이 t, 어, 이거 두 개 더하면 일 되는 거 아시죠? 얘로 묶고 요거 두 개 더하면 일 되니까 결국 요만큼 요만큼 더한 게 이의 이티 제곱 됐죠? 그 다음에 요 뒷부분은 요거랑 요거 한번 볼게요. 이 뒷부분은 지금 사라졌습니다. 어, 요거 앞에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의 이티 제곱에 파이 제곱으로 묶고 요거랑 요거를 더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사인 제곱의 파이 t랑 코사인 제곱 파이 t 더하면 역시 또 일이죠. 그래서 요 부분만 살아남았어요. 오, 그럼 생각보다 간단해지네요, 여러분. dx dt의 제곱 더하기 dy dt의 제곱은 이의 이티 더하기 이의 이티의 파이 제곱만 남았어요. 와우. 그럼 이의 이티로 한 번 더 묶으면 일 플러스 파이 제곱이네요. 자, 우리는 여기다가 루트를 씌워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전부 다 루트를 씌우면 여기 루트, 루트, 루트 요렇게 씌우면 최종적으로 이의 t제곱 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루트 일 마이너, 일 플러스 파이 제곱이 남겠어요. 됐네요. 자, 요 상태에서 우리 드디어 이제 이 안에 들어갈 식이 모두 다 완벽하게 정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요만큼이 고식이기 때문에 이제 적분만 하면 끝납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움직임 거리 S는요. t가 영부터 일까지일 때라고 했으니까 영부터 일까지 이의 t제곱에 일 플러스 파이 제곱을 적분하시면 돼요. 근데 아시다시피 일 플, 루트 일 플러스 파이 제곱은 그냥 숫자잖아요. 상수이고요. 이의 t제곱은 적분해도 이의 t제곱이기 때문에 영, 일 대입하시면 얼마가 될 예정이냐면 일 플러스 파이 제곱에 이 빼기 일 이렇게 되네요. 드디어 계산 끝. 어, 힘들었지만 수고하셨어요. 자, 이제 여러분 마지막 내용이 딱 한 개 남았습니다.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내용도 우리 이해를 일단 해보는 걸 목표로 하되 어려우면 여러분 천천히 일단 수식을 먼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좀 전에 배웠던 요거를 확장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x도 t에 관한 식, y도 t에 관한 식일 때 움직임 거리를 구하는 방식이에요. 어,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y는 에프엑스 형태는 움직임 거리 구할 수 없나요? 구할 수 있어요. 자, y는 에프엑스 형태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겠냐면요. 수학자들이 요런 아이디어를 낸 겁니다. 자, y는 에프엑스에서요. 뭐에 주목했냐면 자, x를 한번 t라고 놔보자. 그럼 y를 에프티라고 놓을 수 있지 않니? 라고 생각한 거예요. 맞죠? 자, 이렇게 놓으면 이 식을 그대로 매개 변수화 시킨 겁니다. 그럼 그 상태에서요. 요 식에 그대로 집어넣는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요거 좀 전에 배웠던 식에 그대로 집어넣어서 생각을 해보면 움직임 거리 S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A부터 B까지 루트 이거 미분할 거잖아요. 요거 앞에 거 미분하면 무조건 얼마겠어요? 그쵸? x를 t에 관해서 미분하는데 x가 t니까 그냥 일이죠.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뭐가 되겠어요? 그쵸? f prime t죠. 그래서 요거를 각각 제곱, 제곱 한 다음에 적분을 하면 움직임 거리가 된다는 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이 여러분 여기 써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기 변수가 t, t인 거 전부 다 x, x로 바꿔도 무방한 거 아시죠? 그래서 여기 t로 계산이 처음에 됐다가 x로 바꿔도 된다는 게 알려져 있는 거고요. 그래서 y는 에프엑스 꼴, y는 에프엑스 꼴의 곡선의 길이는 요렇게 구할 수 있다는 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예제 삼 번까지만 하면 오늘 끝이에요. 예제 삼 번 해볼게요. 자, 예제 삼 번. y는 에프엑스가 요런 꼴이래요. 그럴 때 영부터 이까지의 길이를 구하래요. 자, 그럼 우리 a부터 b까지의 영부터 이까지 넣으면 된다는 거 알고 있고요. 그다음에 일에다가 이거 미분한 형태를 제곱해서 넣으면 된다는 거 이제 이해한 거죠. 그럼 저 식을 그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f 미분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에프엑스는 원래 x의 이분의 삼 제곱이었던 거 아시죠? 자, 이거 미분하면 이분의 삼의 x의 이분의 일 제곱. 다시 말하면 뭐 이분의 삼의 루트 x라고 쓰셔도 됩니다. 뭐 여러분 하시고 싶은 대로. 그런데 우리는 지금 뭐 해야 되냐면 요거를 제곱해야 되죠. 자, 제곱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사분의 구의 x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 부분이 매우 간단해졌습니다. 요 뒷부분이 매우 간단해졌죠. 사분의 구의 x가 됐고요. 거기다가 일을 더하래요. 그리고 구간은 영부터 이까지인 거죠. 그래서 곡선의 길이 L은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영부터 이까지 루트 일 플러스 사분의 구 엑스 요거를 적분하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거 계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럼 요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일 플러스 사분의 구 엑스라는 건 일 플러스 사분의 구의 x의 이분의 일 제곱인 형태인 거 맞죠? 요 상태에서 적분을 한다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플러스 사분의 구의 x의 이분의 삼 제곱이 될 거고요. 이분의 삼 제곱을 상쇄시키기 위한 상수 삼분의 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이거 미분할 때 속미분이 되기 때문에 사분의 구가 나가죠. 그 사분의 구를 상쇄시키기 위한 상수 구분의 사가 필요하겠네요. 요렇게 해서 요걸 다 고려해가지고 적분을 하시면 요렇게 식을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계산만 하면 끝인 거죠, 여러분. 숫자 먼저 계산해 보면 삼분의 이랑 사분의 구 먼저 계산하시면 이십칠분의 팔이 될 거고요. 그래서 앞에다 둘게요. 그 다음에 이부터 여기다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 대입하면 얼마죠? 어, 이 대입하면 일 플러스 이분의 구의 이분의 삼 제곱. 일 플러스 이분의 구는 이분의 십일이죠. 어, 이분의 십일의 이분의 삼 제곱 빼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영 넣으면 그냥 일이네요. 자, 그러면 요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정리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십칠분의 팔, 그 다음에 이 뒤에 부분은 이분의 삼 제곱은요. x 루트 x 꼴이니까요. 이분의 십일 곱하기 루트 이분의 루트 십일 꼴로 쓰실 수 있죠. 그 다음에 빼기 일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유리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유리화까지 하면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칠분의 팔 곱하기 이분의 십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십이까지가 요 앞부분 계산이고요. 뒷부분은 빼기 이십칠분의 팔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네, 됐어요. 어, 요 상태로 사실 두셔도 되고요. 요 상태로 두셔도 되고, 어, 여기 지금 교과서에서는 어떻게까지 정리를 했냐면 여기 앞에를 이렇게 약분을 하면 여기가 이가 남죠. 그래서 뒤, 앞부분을 이십칠분의 이로 묶고 십일 루트 이십이 빼기 요 부분, 요 부분 중에 이십칠분의 이를 앞으로 뺐다 생각하고 요렇게 사, 요렇게 해서 묶어서 답을 정리해 뒀습니다. 뭐 계산은 요렇게 하시든 아니면 여기서 끝내시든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요. 수업 시간에 우리 다양한 문제 또 풀어봐요. 수고하셨어요. 안녕.